여성위원장 권혜숙입니다. 2018 더불어민주당 전국여성위원회 공모사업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간략하게 사업계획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명, 학교폭력 2차 피해 출구를 찾아서 함께하는 토론회라는 주제명입니다. 사업 목적, 지난 10월에 발생한 2차 대형 사고로 몰아간 그런 사례이고, 앞으로도 SNS로 인한 2차 폭행 사고는 모든 분야에서 발생을 할 것입니다. 모두의 관심에 죄는 처벌을 받더라도 청소년을 지키기 위해 대안 마련 토론회를 열어서 출구 없는 학교폭력과 그리고 이어지는 2차 피해 사전 예방을 위한 사회 각계 관련 분야 심층 토론을 제안합니다. 이 사업은 12월 중 저희 안동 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리게 될 그런 예정입니다. 여성위원회에서 최초로 주최하는 토론 행사입니다. 그동안 뭔가 계기가 되어주기만을 기대했던 그런 시간들이 부끄럽기까지 한 그런 상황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딴 세상 이야기 같은 사회적 이슈가 이제 이 지역에서 발생을 하고 마치 양반의 고장 안동의 명성이 추락되어 버리는 듯한 그런 여론몰이의 폭행 사건에 가담했던 9명과 그리고 피해 여성, 피해 여학생을 포함한 10명의 꽃다운 우리 딸들이 죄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사회 좀비처럼 취급해버리는 그런 무서운 SNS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안동시 여성위원회는 집권 여당의 명실상부한 모든 청소년들의 어머니의 마음으로 그리고 사건의 전모를 조사하다 보니 오보를 통한 엄청난 SNS 2차 폭행을 피해자와 가해자가 모두 함께 겪고 있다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청소년들과 소통하고 또 청소년들을 관심 속으로 출연시켜서 늘 어머니의 관심 속에서 또는 가슴 속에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 속에서 그들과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찾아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러 사회적 이슈를 찾아서 주기적으로 함께 토론하고 민생 정책을 제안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구를 운영해 나가야 한다는 필요성도 함께 깨닫게 됩니다. 여성위원회 내에 학교폭력 출구 찾기센터 이런 운영을 시작으로 청소년과 부모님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의 문제이고 학생들의 문제 앞에서 모든 어른들께서 이런 사회적 지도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속적인 운영으로 당원 간의 화합과 또 소통하는 모습으로 지역의 긍정 효과를 비추게 되면 당의 인지도가 상승을 하며 당원 확장과 또한 자연스레 이러한 결과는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 모든 안동 시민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서로 마주보며 웃을 수 있는 지역 행복의 중심에 더불어민주당 안동시 여성위원회가 늘 함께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